일본 후쿠시마 오염수 검증? 우리 설명이나 듣고 가라. 이승호 에디터. 일본 후쿠시마 오염수 시찰단이 오늘 출발한다. 한국은 걱정이 태산인데 일본은 여유만만이다. 긴장은커녕 오염수 시찰을 반기는 분위기다. 니시무라 야스토시 일본 경제산업상은 지난 9일 오염수의 안전성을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의 이해를 깊게 하기 위한 것이라고 시찰단의 성격을 규정했다. 그는 또 한국 시찰단은 이 점을 확실히 인식하고 원전 현장에서 일본 측 설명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고 밝혔다. 일본 정부가 한국 정부에 보낸 메시지이자 가이드라인으로 해석할 수 있다. 산케이 신문은 11일 한술 더 떠 한국에서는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 방류의 안전성을 우려하는 여론이 뿌리 깊기 때문에 이런 우려를 해소할 것으로 기대한다. 더 나아가 한국의 후쿠시마 수산물 수입 금지도 해제되길 바란다는 사설을 내놨다. 사설은 그러나 한국 측이 이번 시찰을 해양 방류 안전성에 관한 한일 양국의 공동 검증으로 오해할 위험이 있다라는 걱정도 했다. 같은 날 니혼게이자이 신문도 일본 정부가 한국의 불안감을 정면으로 마주하는 것은 한일 양국의 윈윈이라고 평가했다. 일본 분위기가 이렇다. 반면 한국 분위기는 흉흉하다. 시찰단 파견을 두고 환경단체와 야당은 물론 일반 시민들까지 나서 연일 윤석열 정부를 규탄하고 있다. 두 나라의 이런 상반된 분위기는 마치 동전의 앞뒷면 같다. 요철 같다는 말이 더 정확할지도 모르겠다. 일본 정부는 철이 되어 압박하는데 한국 정부는 알아서 요가 되어 찌그러진다. 시찰단이란 이름부터가 맹랑하다. 시찰은 여기저기 돌며 사정을 살펴본다는 말이다. 검사에서 증명하겠다는 의지를 담아 검증단이라 이름 붙여야 마땅했다. 하다못해 조사단이라는 이름표라도 붙여야 했다. 일본으로 수학여행 가냐는 비아냥이 나온다. 한국 시찰단은 일본 측 설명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는 니시무라 장관의 말에 비춰보면 참관단인 셈이다. 시찰단이란 말을 건져내기 위해 윤석열 정부는 얼마나 고심했을까? 시찰단은 21명으로 구성됐다. 모두 정부 기관 소속이다. 시찰단 단장인 유국희 원자력 안전위원회 위원장을 비롯 한국원자력 안전기술원의 전문가 19명과 한국해양과학기술원 전문가 1명 등 21명이다. 정부는 유국희 단장 외 다른 전문가들은 공개하지 않았다. 비공개 이유가 뭘까? 정부는 이들이 심적인 부담을 느끼지 않고 활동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한 것이라고 설명했다. 시찰단의 심적 부담이 전국민적 우려보다 우선이라는 말이다. 윤 정부가 국민의 신뢰를 조금이라도 얻을 생각이 있었다면 오염수 투기에 비판적 의견을 내놓았던 민간 전문가들을 시찰단에 포함시켜야 했다.
그러나 민간 전문가는 단 한 명도 들어가 있지 않다. 윤석열 정부는 이런 비판을 예상했는지 민간 전문가를 포함한 10명 내외의 자문그룹을 별도로 구성한다고 밝혔다. 고민의 결과일 것이다. 시찰에는 한국의 민간 전문가와 기자들이 동행하지 않았다. 정부는 피폭의 위험이 있고 일본 정부가 반대하기 때문이라는 설명을 내놨다. 시찰단은 오염수 시료 채취조차 하지 않는다. 애초 윤 정부는 일본과 협의하는 과정에서 시료 채취를 요구하지도 않았다. 정부는 신뢰성 문제나 국제사회 관계에서 고려할 부분이 있어 요청하지 않았다고 설명했다. 시료 채취는커녕 핵종과 방사능 농도 측정 등에 대한 전수조사는 꿈도 꾸지 못할 지경이다. 그래서인지 시찰단은 검증 장비를 가져가지 않는다. 유국희 단장은 로데이터를 요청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일본 측의 설명이나 듣고 일본이 제공하는 자료나 받아오려 21명이 국민 세금으로 참관을 하러 가는 꼴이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20일 서울 프레스센터 앞에서 열린 일본 방사성 오염수 해양투기 저지 전국 행동이날 집회에 참석해 오염수가 아니라 처리수라느니 시료 채취가 필요 없다느니 식수로 먹어도 괜찮다느니 하는 헛소리 잔치하는 것은 옳지 않다며 국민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대통령과 정부의 책임을 버리는 것이라고 비판했다. 진보당 윤희숙 상임대표는 윤 대통령이 국민을 배신하고 방사성 오염수 테러의 공범이 된다면 임기를 마치지 못하리라는 것을 분명히 경고한다고 말했다. 정의당 강은미 의원도 일본과 공모해 우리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짓밟는 대통령을 두고 볼 수 있나라며 이렇게 계속 나간다면 끌어내려야 한다고 주장했다. 시민단체 일본 방사성 오염수 해양투기 저지 공동행동은 지난 19일 서울 여의도 국민의힘 당사 앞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방사성 오염수의 위험성을 은폐하려는 국민의힘당을 성토했다. 허장현의 국제슬로푸드 한국협회 상임이사는 회견에서 일본은 이번 시찰단 파견에 대해 설명회에 불과하다며 한국을 해양투기의 들러리로 세우겠다는 뜻을 분명히 하고 있다고 비판했다. 그러면서 후쿠시마 오염수 문제가 없다고 판단한다면 국민의힘과 윤석열 대통령은 일본 가서 후쿠시마산 음식을 즐기시고 오염수도 한 대접 마시길 바란다고 권했다. 아래는 성명 전문이다.
도쿄전력이 공개하고 있는 자료에 따르면 현재 약 133만 톤의 오염수가 1068개의 탱크에 보관 중이다. 후쿠시마 오염수는 ALPS 처리를 거쳤음에도 불구하고 그중 약 70%의 기준치 이상의 방사성 물질이 포함되어 있다. ALPS가 거르지 못하는 삼중수소와 탄소 14 외에도 우라늄 238, 플루토늄 239, 아메리슘 241 등의 방사성 물질도 남아있다.
또한 6,500톤의 오염수에는 뼈에 흡착하여 백혈병과 골수암을 일으키는 고독성의 방사성 물질인 스트론튬 92 기준치의 100배에서 19,909배가 포함되어 있기도 하다. 후쿠시마 오염수를 바다에 버려서는 안 된다고 많은 국가의 보건 및 환경시민 사회단체들이 반대하고 있다. 2021년 4월 다수의 유엔 특별보고관들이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 투기를 심각하게 비판했으며 2022년 12월 미국 국립해양연구소 협회 역시 오염수 해양 투기를 반대하는 입장문을 발표했다. 그리고 2023년 5월 핵전쟁 방지 의사회에서도 오염수 해양 투기 반대 성명을 결의했다. 방사성 물질이 포함된 오염수를 마셔도 괜찮다는 어용과학자를 내세운 우리 바다 지키기 검증 TF는 대체 누구를 위해 무엇을 검증한다는 말인가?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 투기로 인해 생계와 안전을 위협받는 어민들과 수산업 종사자들의 두려움이 국민의힘에는 닿지 않는가? 국민 건강과 안전 외면하고 방사성 오염수 위험성 은폐하는 국민의힘에게 말한다. 후쿠시마 오염수가 진심으로 안전하다고 생각한다면 후쿠시마 방사성 오염수 너나 마셔라. 2023년 5월 19일 일본 방사성 오염수 해양투기 저지 공동행동.